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시노네와 유벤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시노네 이탈리아 일 부 십삼 위 승패무패승입니다. 나폴리를 상대로 네 골을 넣을 정도로 높은 공격 효율과 슈팅 생성 능력은 장점입니다. 하지만 유벤투스가 내려앉은 상황에서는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아주 안정적으로 굴러가는 편이라서 이 슈팅 생성이 난사가 될 가능성도 적지 않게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슈팅을 그만큼 많이 내주는 성향이라는 점이 문제가 될 소지는 있는데 유벤투스가 한 골을 어떻게든 우겨넣게 되면 공략 자체가 어렵습니다. 유벤투스 이탈리아 일 부 이 위 승무승 승무입니다. 공격이 거의 측면을 이용해서 이어진다는 점이 상당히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브레메르의 전진이나 키에사의 내려오는 움직임 등 중앙에서 그저 넋을 놓고 바라보는 상황은 아닙니다. 중앙에서 꾸준히 수적 우위를 잡는 것은 나폴리를 상대로도 신승 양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중앙에서 숫자가 많으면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나 cutback 상황에서 유리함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나 cutback을 중앙에서의 수적 우위로 골로 연결시키는 능력 자체는 나폴리전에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한 골을 어떻게든 유벤투스가 넣고 라인을 내려앉게 되면 쓰리백의 압도적인 박스 안 수비 능력이 빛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볼로냐와 아탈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로냐 이탈리아 일 부 사 위 승무승승승입니다. 연장 혈투 끝에 인테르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강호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올 시즌에는 밀란에게 홈에서 지는 모습이 있기는 했지만 적어도 지난 시즌에는 일 위에서 오 위를 상대로 홈에서 무패라는 기록을 쓰기도 했습니다. 일단 미하일로비치 감독 시절부터 이어진 중앙의 단단함과 수비는 상당히 강호들도 어려워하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탈란타 이탈리아 일 부 칠 위 무패승승승입니다. 측면을 파면서 중앙에서의 수적 우위와 침투를 이용해 꽤 간결하지만 효율적인 공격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강호들이 올라온 아탈란타의 공간을 이용하면서 패배를 안기는 경우가 상당히 잦은 편이죠. 사실 톨로이의 대체자 격이라고 할 수 있는 스칼비니도 피지컬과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를 맡기에는 아직 어리다는 점이 발목을 잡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단 볼로냐가 강호들을 상대로 보여준 단단함도 상당히 인상적이라고 보아야 하고 아탈란타도 원정에서의 리스크가 썩 달갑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볼로냐의 연정 혈투가 마음에 걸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탈란타도 화새벽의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아주 차이가 큰 것은 아닙니다. 무승부와 언더 이 점 오 양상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토리노와 우디네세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리노 이탈리아 일 부 구 위 무패승무승입니다. 일단 측면을 통해서 가는 공을 중앙에서 크로스, cutback으로 받아먹는 것이 주요 패턴입니다. 물론 중앙에서 다섯 명의 침투를 허가하면서 최소한의 수적 우세 상황을 만들려고는 하는 편인데 문제는 자파타의 기복이나 높지 못한 활동량과 동시에 크로스 전술이 정교함을 가져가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견고한 중앙의 힘으로 버티면서 한 골을 지키는 능력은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우디네세 이탈리아 일부 십육 위 무패무패무입니다. 전반적으로 한 골 싸움에서 토리노에게 약세를 보이는 편이었습니다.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좀 플레이가 풀려야 할 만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토리노의 중원이 버티는 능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입니다. 물론 토리노의 공격력도 정교함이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편이라 실점 상황에서 아주 큰 피해를 입지는 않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 토리노가 한 골 싸움에서 이득을 상당히 보는 모습은 자주 있던 편이었고 자파타가 잘 풀리는 날에는 아직도 유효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토리노의 전술이 크로스나 cutback으로 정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데다 우디네세도 후방의 투자를 제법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토리노의 신승 양상이나 언더 이 점 오 양상을 생각하면 좋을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웨스트햄과 맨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 잉글랜드 일부 팔 위 승패승 승패입니다. 일단 리버풀에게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주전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던 상황이었는데 피로도에 이어서 일 대 오라는 다소 충격적인 스코어가 나와버렸으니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피해가 상당히 큽니다. 일단 홈에서 강하다고는 하지만 밀어붙이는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수비가 버티지를 못하는 모습이 보이는 등 웨스트햄의 약점도 아주 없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맨유 잉글랜드 일부 칠 위 패승패 패무입니다. 포백의 영향력이 상당히 준수했던 모습입니다. 하지만 맨유의 주장 브루노가 있다고 하더라도 호일룬이 지난 경기에서도 일 대일 찬스를 날려버리는 등 폼이 좋다고 보긴 어려웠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현재 중앙에서의 빌드업이 아주 유려하다고 보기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맨유가 브루노가 있는 상황에서도 롱볼로 풀어가는 양상이 잦다는 점은 여기서 기인하는 것일 수도 있을 듯합니다. 일단 웨스트햄이 주중 경기를 치른 상황이기는 한데 맨유의 공격 전술이 단순한 편이라서 롱볼로는 웨스트햄의 장점인 피지컬을 쉽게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지난 리버풀전에서 맨유 포백이 아주 나쁘지 않은 폼을 보여주었다는 것이 다행인 점입니다. 무승부와 언더 이 점 오 양상을 생각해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